안녕하세요, 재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새로 산 옷을, 옷을 입어보려고 하는데요. 음, 제, 저한테 잘 맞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고고싱! 먼저 제가 한번 옷을 입어보고 올게요. 짠! 다 입어봤어요. 어때요? 예쁘나요? 일단 먼저 지퍼를 열어보면 이렇게 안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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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어때요? 예뻐요? 아, 엄마! 왜? 엄마. 아이 진짜. 어때요? 예쁘나요? 옷 다 벗으면 짠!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예쁘죠? 그냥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